오늘 일어나가지고 일하다가 이거 먹고요. 그리고 이것도 먹고 싶은 걸 돈가스 제 친구 성현이가 보내준 건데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먹겠습니다. 필라테스가 끝났습니다. 기타님도 보이세요? 찜질 좀 하다 가겠습니다. 짜자잔, 오늘 밥을 이렇게 먹을 겁니다. 맛있겠죠? 아, 진짜 맛있어 보이네. 상추도 꺼내왔습니다. 이제 유튜브 보면서 행복 타임.
前这个方案
밥 너무 귀엽게 포장.
我觉得以我们团队现有的技术，
我们团队做了一个语言的 demo。
잘 먹겠습니다.
方思明。
편집을 다 조져줬고요. 화장실 갔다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씻고 나왔는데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게 오늘 브이로그 다 찍고 나서 제일 마지막에 찍는 영상이거든요. 근데 왜 카메라를 켰냐, 제가 요즘에 진짜 댓글로 많이 받았던 게 안색이 좋아졌다 이런 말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도 안색이 좋아진 걸 느껴요. 근데 내 스스로 약간 안색이 좋아졌다 그러면 좀 잘난 척 하는 것 같잖아요. 좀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 <laughs> 어쨌든 제가 또 내년쯤에 당화혈색소 수치 검사를 할 건데 전당뇨에서 그래도 그 정상 수치까지 돌아올 수 있었을 때가 사실 그렇게 막 큰 노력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왜냐면 저는 제가 포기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살짝 제하다 보니까 제 생활 속에서 바꿔줄 수 있는 것들을 진짜 많이 바꿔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당화혈색소 수치가 좀 좋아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들에 관해서 여러분께 몇 가지 공유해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약간 요즘에 그런 거 많잖아요. 어디 어디 꿀템 추천, 약간 이런 식으로 제가 네 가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요겁니다. 요거 스테비아하고 알룰로스인데요. 요거는 근데 진짜 뭐 당뇨가 있거나 당 수치가 높지 않더라도 엄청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많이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요거를 먼저 먹었었는데 이거 가열을 하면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이 스테비아로 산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음식할 때는 이 스테비아 넣고 뭐 음료 같은 거 마시는데 좀 달달하게 마시고 싶다 하면은 이 알룰로스 넣어서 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탕을 이용해야 될 때 이런 거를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요겁니다. 이거는 애사비라는 건데 라이블링 옐로우 클렌즈 핑크 클렌즈입니다. 처음에 요거를 단순 선물로 받았었어요. 그때 한창 당 수치 관련된 거 이제 신경 쓰이고 걱정되니까 많이 공부하고 있었을 텐데 그때 한창 애사비라는 게 붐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선물로 받겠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먹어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왜 제가 더 괜찮다고 느꼈냐면 이거는 그냥 애사비거든요. 원래 그냥 애사비를 물에 타서 먹으면은 맛이 사실 조금 되게 쉽지 않아요. 되게 그러니까 심한 말로 살짝 역하다고 할 수 있는데 제가 어느 정도였냐면 그 애사비가 붐이었을 때 제가 그 애사비를 샀어요. 그래서 물에다 타 먹었었는데 그거를 한 입 먹고 나서 못 먹겠는 거예요. 근데 버리기 너무 아까워서 그 컵 그대로 물에 타가지고 이틀 동안 놨었거든요. 못 먹겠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거 한 잔 마시고 그 애사비 한 병이 그대로 남아있었거든요. 진짜 그 기존에 우리가 약간 알고 있는 애사비는 그 시큼하고 그 막 쿰쿰함이 있거든요. 그게 근데 되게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맛이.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이거 받고 먹어봤는데 맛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먹어보면서 아, 맛있게 너무 잘 먹었다고 이거 한번 진행해보면 어떻겠냐 제가 문의를 드려가지고 진짜로 성사가 됐습니다. 진짜 완전 강추템이고요. 옐로우 클렌즈 한번 먹어볼게요. 까고 물에다가 부어서 이렇게 먹으면 되는데 그냥 애사비는 제가 방금 마신 것처럼 이렇게 꿀떡꿀떡 절대 못 마셔요. 진짜로. 그냥 못 마셔요. 사실 제가 애기 입맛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꿀떡꿀떡 잘 넘어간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뭐든 간에 몸에 좋아도 맛이 있어야 좀 먹잖아요. 근데 라이블링은 맛이 꼭 간편해서 너무 좋고요. 맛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옐로우 클렌즈 레몬 맛이고 하나는 핑크 클렌즈 자몽 맛입니다. 제가 원래는 이제 편집하거나 뭐 심심할 때 사실 제로 탄산을 많이 먹었어요. 근데 지금도 안 먹는다는 건 아니지만 한 제로 탄산을 5번 먹었으면 3번은 이제 라이블링 먹고 2번은 탄산 먹는 거죠. 약간 이런 식으로 저는 한 번에 확 바꿔주려고 하는 것보다 조금씩 내 영역에서 조금씩 이렇게 바꿔주는 연습을 항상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여러분 진짜 많이 들어보셨을 때 혈당 스파이크라고, 제가 밥을 먹고 나면 진짜 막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잠이 진짜 몰려왔었어요. 그래가지고 일하면서도 약간 이렇게 졸려도 되나? 약간 요런 느낌을 진짜 많이 받았었거든요. 근데 그 혈당 스파이크 잡는데 도움이 되는 게 그 애사비 안에 아세트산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체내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데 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저도 관리해주니까 예전만큼 지금 그렇게 느껴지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말씀을 드리자면 애사비가 탄수화물 소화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된대요. 근데 그걸 맛있게 만들어 놓은 게 라이블링입니다. 근데 진짜 제가 잘 먹고 있어가지고 진짜 강추하면서 좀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이게 보통 밥 먹기 30분 전에 마시라고 하는데 이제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밥 먹고 식후 30분에 드시면 돼요. 이제 위가 아플 수 있으니까 약간 그렇게 자기 신체 건강에 맞춰서 드셔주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원래 밥 먹고 나면은 커피 마시듯이 커피는 잘 안 마시니까 탄산음료 얼음에 까가지고 한 캔씩 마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를 정신 부여잡고 라이블링을 바꿔준 거죠. 그래서 그냥 라이블링 까가지고 얼음물에 타가지고 시원하게 먹으니까 뭔가 저의 음료 욕구도 해소가 되는 거고 건강에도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과식할 때 가끔 한 잔씩 이렇게 타서 먹어주고, 그리고 화장실도 굉장히 잘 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원래 제가 이 옐로우만 받아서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 신제품 핑크가 출시돼가지고 이것도 같이 먹어봤는데 비교를 해드리자면 그냥 제 느낌대로 말해볼게요. 옐로우는 살짝 상큼 도도걸, 핑크는 약간 담백 청순걸 <laughs> 요런 느낌이에요. 이 맛이 맞는지 여러분들이 먹어보고 <laughs> 말해보세요. 둘 중에서 제 취향 하나를 고르자면 저는 솔직히 옐로우고요. 근데 핑크 자몽 맛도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약간 취향별로 골라 먹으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자몽 맛도 맛있어가지고 아주 이거 담당자분들이 출시 잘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이 라이블링을 소개해드렸고요. 그리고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 내용은요, 영상 맨 마지막에 제가 넣어놓을 테니까요. 이벤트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템은요, 이 바나바 잎차하고 혈당 조절제입니다. 진짜 애사비 다음으로 당 수치 공부하다 보면 제일 많이 나오는 이 바나바 잎이라는 거거든요. 차로 만들어 놓은 티백이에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거 혈당 조절제인데 이것도 아마 성분이 바나바 잎 성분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영양제, 약 아니고 영양제를 그냥 이렇게 섭취 방법에 맞춰서 이것도 같이 먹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운동입니다. 제가 요즘에 진짜 운동하잖아요. 근데 저 진짜 느낀 게 뭐냐면요, 운동도 여러 가지 다 해보고 나한테 맞는 운동을 골라야 된다, 이 생각이 진짜 드는 거예요. 사실 운동하면 제일 기본적으로 많이 가는 게 헬스 아니면 PT잖아요. 근데 저한테 사실 그 운동이 되게 안 맞는 운동이었다고 느끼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필라테스하고 줄넘기 클럽을 다녀보니까 운동을 할 때 재미가 있고 일단 너무 시간이 금방 가는 게 잘 느껴지는 거예요. 와 씨, 멋있는데? 너무 멋있는데? 이렇게 제가 요즘 되게 신경 써서 하고 있는 혈당 관리템들에 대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저는 사실 진짜 당뇨가 무섭다는 거를 몸소 느끼니까 바꿔주고자 하는 것들을 싹 다 바꿔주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요즘 TV나 뉴스에서 정말 너무너무 많이 나오지만 당뇨라는 게 진짜 젊은 사람한테도 올 수 있는 병이잖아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같이 건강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저 진짜 성남 조종국이 될 겁니다. 이제 일 갈 건데요. 정수기 있으니까 얼음 담고 이거 라이블링 하나 챙겨서 갈 겁니다. 그냥 이거 이렇게 톡 금방 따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게에서 물만 받아가지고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셔주면 됩니다. 이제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 좋아! 제가 이거 금니가 구멍 나서 갈았었거든요. 그래서 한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팔고 이제 금 한 돈에 사줄까, 이걸 돈으로 받으면 얼마 안 된다고 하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중입니다. 일단 들고 나오긴 했어요. 아, 미쳤다. 너무 동그래. 와, 진짜 너무 빛나고 너무 동그래.
1,000원 더하기 15,000원 하면 총 33만 8천 원 내야 되니까 여기.
네. 엄마가 밥을 차려주셨습니다. 가지밥, 미역국, 젓갈, 그리고 반찬들. 저는 올리브영에 왔고요. 제가 라이블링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집에 있는 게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러 왔습니다. 또 택배 기다리려면 한참 걸리니까. 여기 있다. 이렇게 10개짜리라 가지고 택배 기다리거나 급하게 필요할 때 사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친구랑 집에서 갑자기 이 영화 보고 있어요. 진짜 재밌어요. 이거는 엄마가 미역국 끓여줬고요. 이거는 어제 먹다 남은 거에다가 밥 넣고 볶음밥으로 만들 겁니다. 이렇게 먹을 겁니다. 여기는 물을 60ml라고 적혀있는데 저는 그냥 제 취향에 맞춰서 이렇게 좀 넉넉하게 먹습니다. 오늘 침대 배치를 바꿨어요. 원래 이렇게 가로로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세로로 바꿔줬습니다. 뭔가 좀 약간 이렇게 새로운 느낌을 주고 싶어가지고 바꿔줬고요. 저는 정신 차리고 편집해놓고 미스터 션샤인 보다가 자려고 합니다. 또 내일 아침에 과외가 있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서 복습도 한번 해야 되고 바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적당히 보다가 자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중국어 과외를 끝나고 왔습니다. 빨리 복습해야 돼. 이게 숙제 겸 복습이거든요. 근데 이거 안 하면은 그 다음에 기억이 안 난단 말이에요. 헷갈TV. 이거 먹다가 남은 거 제육볶음밥이고요. 미역국이고요. 상추고요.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지증서가 이재현의 집에서 발견되면 그자는 어떻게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자다 일어나가지고 일을 하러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에 가가지고 편집할 거예요. 단풍이 예쁘게 지고 있고요. 제가 저번에 만들어서 구독자님들 만들 때마다 드렸던 스티커 사진이 이제 다 털렸거든요. 50장이. 그래가지고 이제 겨울이 오잖아요. 겨울 에디션으로 요걸 만들었습니다. 이제 제가 지나가다 만나는 구독자님들 있으면 제가 이거 드릴 테니까 꼭 달라고 말씀해주세요. 제가 까먹을 수도 있거든요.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친구랑 있다가 밥을 먹고 이제 싹 집 근처까지 걸어가면서 운동 살짝 해주면 기분이 얼마나 좋을까요? 정말 좋겠죠? <laughs> 원래 친구 있을 때 살짝 더 오버하는 거야. 먹으러 갔거든요? 근데 재료 소진으로 입구컷 당했습니다. 우린 뭘 먹어야 하는가? 초밥집에 왔습니다. 걸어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학교 후배 혜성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하는 혜성이가 저희 집에 촬영을 오기로 해가지고 좀 씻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학교 후배 혜성이고요. 오늘 혜성이 촬영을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혜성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저도 이거 저 혹시 올라가나요?
당연하지.
아 진짜? 아 그럼 뭐 복근이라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
아까 촬영을 마친 다음에 자다 일어났습니다. 너무 피곤한 거예요. 일찍 일어나서 막 촬영하고 힘쓰고 했더니 그럼 자다 일어났고요. 이제 줄넘기 클럽에 갈 겁니다. 근데 친구가 데리러 오기로 해가지고 준비물만 챙겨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줄클 가는데 친구가 태워줘가지고 지금 너무 좋게 가고 있습니다. 원래 버스 타고 가면 좀 멀거든요. 어때요? 이 친구 천사 같아요?
나 천사. 좋은 양마.
여러분, 저는 이제 운동하고 씻고 나왔습니다. 샤워 싹 하고 세수까지 했는데 팩을 좀 해주려고. 이거는 러쉬 겁니다. 안녕하세요, 미녀예요. 편집하면서 편집 드링크로 이거 하나 타 마시겠습니다. 금세 순삭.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친구네 가게 드리러 갈 건데요. 친구가 이번에 샵을 개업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샵에 놀러가고 친구 이사간 집도 한번 놀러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선물을 싸는데요. 이거 컬러 티슈하고 이거는 시드니에서 사왔던 선물하고 이렇게 챙겼습니다. 이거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구경해도 될까요? <gasps> 너무 예쁘게 잘 해놨는데? 와, 대박. 축하드려요. 친구한테 이렇게 선물해줬고요. 친구가 속눈썹 펌을 해준대요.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인생 두 번째 속눈썹 파마예요. <laughs> 어때요? 저 지금 뿌띠해지고 있나요?
아직 몰라요.
<laughs> 여러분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 진짜 어떡하면 좋아? 미쳤는데 그냥? 진짜 너무 귀엽다. 너무 부띠하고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제가 눈이 짝짝이라 가지고 여기 쌍꺼풀 있고 여기 쌍꺼풀이 없거든요. 근데 어느 눈을 봐도 귀엽네? 미쳤네? 사랑스럽네?
꼭 발라주세요.
우와. 네. 순댓국. 아, 개맛있어. 와, 여기 카페도 너무 예뻐요. 안녕하세요. 뿌띠한 뿌띠공주 조은이에요. 저 정말 뿌띠하지 않나요? <laughs> 근데 눈이 진짜 너무 뿌띠해졌어. 공주가 됐어요. 근데 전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눈썹을 이렇게 하니까 말도 조신하게 하게 되고 뿌띠해졌지 뭐예요? 수원이었거든요, 거기가. 그래서 집에 오는데 빨간 버스 타고 오는데 잠든 거예요. 근데 종점에서 기사님 깨워주셨잖아요. 어차피 저 종점에서 내릴 거긴 했는데 기사님이 안 깨워줬잖아요. 그럼 다시 저 수원까지 갔어요, 진짜로. 하, 아찔했어요, 진짜. 이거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너무 미쳐. 너무 귀여워. 너무 겨울스럽잖아요. 저 이거 아는 척 해주시면 제가 드릴게요. 여러분, 아까 영상 중간에 제가 이벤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일단 이벤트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담당자님께 너무 잘 먹고 있다고 말씀드렸더니 담당자님께서 최저 할인 링크를 지원해 주셨습니다. 이 영상 보고 궁금하신 분들 한번 먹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를 지원해 주셨습니다. 댓글에 라이블링에 대한 기대평을 남겨주시면 담당자님께서 추첨을 통해가지고 5분을 뽑아가지고 라이블링 옐로우 한 박스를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그럼 관심 있으신 분들 할인 링크도 이용해보시고 이벤트도 신청해보시고 우리 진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